건설산업연구원에 의하면 올해 폭염일수는 26.6일로 최근 10년 중에서 두 번째로 많았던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폭염일수가 가장 많았던 해는 2018년으로 31일이었습니다. 여태껏 폭염은 한철 참으면 되겠지 하며 넘겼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참을 만한 여름은 없어질 것이라는 의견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많은 기후 관련 전문가들이 앞으로는 매년 올해 이상 수준의 더위가 찾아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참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은 이제 끝인 것 같습니다. 건설업은 폭염이 오면 가장 많이 타격을 받는 업종입니다. 고용노동부도 조선업, 물류업 등과 함께 중점 관리를 합니다. 폭염은 작업자들에게 온열 질환을 일으키는데요. 작업자들의 건강과 생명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 뒤에는 또 다른 생존의 문제가 있습니다. 폭염은 곧 원가 상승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생산성이 저하됩니다. 고용노동부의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폭염 상황에서 작업장은 물과 그늘을 마련하고 매시간 최소 10분 이상 휴식을 제공해야 합니다. 취약 시간대에는 옥외 작업을 단축해야 합니다. 작업이 원활하게 이뤄지기 힘들고 작업자가 열악한 상황에서도 눈치를 보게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사고로 인한 비용입니다. 얼마 전에는 건설 현장에서 열사병으로 사망한 사건을 검찰에서 중대재해처벌법으로 기소한 사례가 나왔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 책임자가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되는 강한 법입니다. 인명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와 예방에도 비용을 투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작업 중단과 공기 연장으로 인한 비용 상승입니다. 폭염으로 작업이 정지되면 공기에 문제가 생기고 추가비가 발생합니다. 추가되는 비용과 의무는 누가 부담할지의 문제도 있으며 인력난으로 인건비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공사를 하다 보면 사고가 발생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폭염 대책은 현장의 작업 규제에 치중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현재 발의되고 있는 관련 법안은 사업주의 책임과 근로자가 작업을 중단할 수 있는 권리를 강화하는 방향입니다. 작업자의 생명은 최우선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더해 왜 사업주가 무리하게 공사를 할 수밖에 없는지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폭염으로 공사가 장기간 지연되면 지체상금 부과를 하지 않거나 계약 기간이 연장되고 추가 발생하는 공사비를 보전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지금도 제도는 마련되어 있으나 실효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의 보고서도 산업안전보건법상 폭염으로 인한 공기연장 사유와 불가항력 사유가 명확하지 않으며 기타 다른 표준 계약서상에도 강제성이 없어서 실효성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에는 감축과 적응이 있습니다.
감축은 기후변화의 원인인 온난화 현상을 완화시키는 것으로 주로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적응은 기후변화로 인해 현재 직면하고 있는 위험을 제도와 시스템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감축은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기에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적응은 현재 직면한 위험을 인정하고 발빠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건설 현장도 이제 적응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이제 1년 중 한 달은 폭염입니다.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공사기간을 계획할 때에도 날씨를 고려해야 하고 공사비를 산정할 때에도 추가비가 아닌 이미 고려된 비용으로 산입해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비단 건설 분야뿐만 아니라 다른 업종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온실가스 감축과 같은 큰 정책과 함께 기업 입장에서는 살아남기 위한 적응 방안을 고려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철근 커플러의 전문가 ROC였습니다.